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소속 노회인 서울 동남노회를 사고노회로 규정했습니다. 지난 노회 임원 선출 과정에서 위법성이 발견됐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따라서 김수원 목사의 노회장 자격은 인정하지 않기로 하고 노회의 모든 권한을 수습전권위원회에 위임했습니다. 노회 비대위 측은 이 같은 조치에 반발했습니다. 오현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 청빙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어온 서울 동남노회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 임원회가 사고노회로 규정했습니다. 임원회 측은 여섯 시간 가까이 이어진 총회 임원회 후 기자들과의 자리에서 치리회 권한 헌법에 의거해 서울 동남노회 직무를 포함한 그 기능을 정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동남노회를 사고노회로 규정하며 노회의 직무를 포함한 그 기능을 정지합니다. 조속한 정상화를 위하여 총회 서울 동남노회 수습 전권위원회를 구성하여 정권을 위임하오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원회 측은 남상욱 목사의 소취하로 김수원 목사의 노회장 선출에 대한 문제가 사라졌다는 의견에 대해선 지난 노회 임원 선출 과정에서 위법성이 발견됐다고 말했습니다.
예, 위법성이 발견되어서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인정하지 않는 예, 또 분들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노회 기능을 예, 발휘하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총회 임원회의 이 같은 결정에 김수원 목사 측 서울 동남노회 비상대책위원회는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노회의 문제를 왜 총회 임원회가 간섭하느냐는 겁니다.
이번에 재판이 분명히 오늘 있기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소회 취하를 했잖아요. 그리고 총회임원회는 그것을 빌미로 해서 사고노회로 규정했지 않습니까? 그 총회임원회의 입장이에요. 아무런 문제 없다라고 하는, 그리고 대법원에서까지 다 확정되어진 그 부분을 왜 책임을 못 지냐 이거지.
서울 동남노회 비대위 측은 총회 임원회의 결정을 확인하고 최후 소송까지도 검토하겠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한편 같은 날 열린 총회 재판국에선 명성교회 세습 사태와 관련한 재심이 이뤄질 예정이었지만 이번에도 다뤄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